이혼을 하면서 엄마와 아빠가 서로 아이를 키우려고 할 때 실제로는 어떻게 될까요? 제 소송 경험에 따르면 엄마가 아이를 단독으로 키우고 있다면 친권과 양육권은 기본적으로 엄마에게 매우 유리합니다. 남편이 아무리 자신이 양육하겠다고 주장해도 아내가 양육권 확보 의지가 확고하고 정말 특별한 일만 없다면 제가 소송한 케이스에서는 엄마에게 친권과 양육권이 주어졌습니다. 다만 아내가 알코올 중독이라든가 특정 종교에 심취해 있어서 정상적 생활이 되지 않는다든가 도박 중독이라든가 위생관념에 문제가 있다든가 아이를 때린다든가 남편이 계속 아이를 키워왔다든가 이런 문제들이 있다면 당연히 불리하게 작용하겠죠. 이런 것만 아니라면 엄마가 아이를 키우겠다는 의지가 확고하고 아이를 잘 확보하고 있으면 아내에게 친권자 양육자 판단에서 유리한 판결이 주어질 확률이 높다는 것이 제 오랜 소송 경험에 따른 판단입니다. 그렇지만 친권 양육권은 사안마다 다르게 판단될 수 있으니 혼자서 결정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이야기해보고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